그냥 새해 인사부터 한번 하죠.
한국, 한국식.
여러분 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국식 Happy New Year. <laughs>
어떻게 여러분들은 연휴 때 좀 이렇게 즐거운 거 재밌는 거 많이 다녀오셨, 오셨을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 에피소드는 연휴 일주일 전에 지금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쵸.
형은 뭐 연휴 때 계획 있어요?
뭐 없어. 뭐 요새 요새 한국식 문화가 다들 그냥 하루 당일 잠깐 낮에 부모님들 잠깐 인사하고 그냥 각자 알아서들 약간 그런 다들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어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
어, 그, 그치. <laughs> 요즘, 요즘 좀 프리, 프리한 그런 스타일이긴 하죠.
부모님들도 그냥 아, 알아서 밥 먹고 나가서 어, 어 약간 어 본인들도 이제 좀 쉬게 쉬시겠다.
어. 그냥 뭘 뭔데 와 그냥 쉬어. <laughs> 아, 근데 우리 가족은 저희가 큰 집이거든요.
어, 어,
그래갖고 거의 한 십 년 전부터 나 어릴 때부터 그냥 딱 연휴 이런 거 딱 하루만 모여.
어, 뭐,
가, 전 온 가족이 하루만 딱 모이고 그때 세뱃돈 주, 줄 거 주고 인사할 거 인사하고 다 같이 밥 먹고 딱 한 세네 시간 모였다가 아, 갈게 가 쫙.
어, 쫙 이러죠. 응.
약간 되게 프리해요 우리 가족은. 그래갖고 저도 금요일날 그냥 하루 정도만 가족끼리랑 시간 보낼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아, 뭐 아직 뭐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새드나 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저는.
야, 명절에 무슨 새드를 가. 차 얼, 어, 엄청 막힐 텐데.
아니 그러니까 새드를 가는 거죠. 완전 새벽에 그냥.
새벽에 새벽부터 사람들 막 명, 명절 명절 막, 막 성묘 다니고 막 이럴 텐데.
어. <laughs> 그런가? 그런가? 잘못된 생각인가?
어, 못, 못 갈 것 같은데.
아, 너무 할 게 없어요 근데. 같이 안 갈래요?
일단 뭐 새, 새드를 나는 가고 싶어도 못 가.
왜?
아직 차가 뭐 스타렉스 타고 가야 되냐 지금.
아, 맞다.
뭐 어떻게 해 지금 아직 엠라렌 지금 진행 중이잖아 아직.
엠, 엠라렌 지금 아, 지금 엠라렌이 저희가 지금 미션까지 다 내리고 갈고 지금 그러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조만간 다이노로, 다이노도 재러 갈 거고. 어떻게 이월 달에는 이제 랩 타임 찍으러 가요?
이월 중에는 랩 타임 찍, 찍으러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음.
어...
조만간에 아마 예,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저희가 깜톡 말고 이제 엠라렌 프로젝트 영상들이랑 그다음에 브이로그 영상들, 뭐 일상 그런 영상들은 또 매주 목요일마다 업로드 될 거니까 그 에피소드들도 한번 지켜보시면 엠라렌 칠백 마력짜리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게 전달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저희가 이제 <coughs> 이거 에피소드 나갈 때가 연휴니까 이제 아, 지난주부터 영상이 나왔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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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청자분들한테는. 지난주부터 아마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제 매주 월요일은 깜톡에 나갈 거고 매주 목요일은 이제 프로젝트별로 이름이 조금 달라지긴 할 텐데 어, 이제 스타트 되는 거예요, 형.
음. 아, 아, 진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저 혼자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니까 날짜도 막 뭐 들쭉날쭉 이렇게 올렸다가 저렇게 올렸다가 이제 들쭉날쭉 했는데 이제 우리 박 감독이 왔잖아요. 이제 박 감독이 왔으니까 든든한 지원군이 왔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 댓글에 이런 게 달렸어서 영상 내놔.
<laughs>
형 영상 좀 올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 근데 그러니까 형이 솔직히 이 범스를 혼자 운영하면서 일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솔직히 너무 바빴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도 없고 찍더라도 편집을 할 수가 없는 환경이었어요.
진짜 너무 바빴어 진짜. 진짜 개 바빴어 진짜.
어. 그러면서 이제 저랑 제가 합류하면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서 저, 저희가 얘기를 맨 처음에 나눈 게 언제지? 작년 시월이었나? 구월이었나?
작년 작년
아, 내가 작년 한 칠월쯤에 형한테 먼저 전화를 했다.
어, 어,
형 그때 우리 하던 거 너무 아까우니까 우리 다시 한번 해보자 라고 잠깐 내가 저, 음,
어, 맞아. 어, 어. 작년부터 사실 얘기는 계속 있었는데, 그치. 작년부터 얘기는 계속 있었지. 그치.
그, 그, 아이씨, 이게 확, 이게 그 새끼, 그, 씨, 얘기 못하는 그 새끼 그거, 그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내가 갑자기 열받아갖고 형한테 전화해갖고, 아, 형 이건 아닌 것 같아. 우리 다시 하자. <laughs> 그것 때문에 시작한 거잖아요.
그치. <laughs> 형 이거 나, 나 졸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
<laughs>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그때 당시에 저도 좀 바빴고 형도 막 이게 정신 없을 때여갖고 막 우리끼리 막 전화로 막 그렇게 야씨 해보자 해보자 이렇게 하다가 조금 이렇게 시간이 좀 흘렀고 저희가 작년 겨울에 진짜 진지하게 한 번 더 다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다시 해볼까 어떨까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조금 고민을 좀 했어.
응. 응, 맞아.
어. 그래가지고 좀 이게 조금 더 delay, 한 두 달 정도 더 delay가 된 것 같아.
다시 delay 됐지. 아, 맞아. 응.
그래가지고 저희가 딱 일월 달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영상 촬영을.
응, 응.
그래서 일월 달 동안 저희가 쭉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뭐하고 하면서 기획도 하고 촬영도 하고 지금 영상을 저희가 스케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 몰라서 저희가 좀 이렇게 몇 개 쌓아놨습니다. 비상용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주부터 이렇게 한 편, 두 편씩 이렇게 릴리즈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솔직히 저는 욕심상 일주일에 세 편을 내보내고 싶었어.
내가 죽어도 안 된다 그랬어.
어. 네, 형이 너무 반대를 해가지고.
내가 죽어도 안 된다 그랬어.
그래서 일단은 아쉬운 대로 저희가 일주일에 두 편씩 업로드를 매일 할 거고요. 이게 아마 진행이 되면 될수록 규모도 더 커지고 더 재밌어질 거예요. 이게 아직은 저희가 합을 맞추고 있는 단계라서 조금은 뭐 루즈하거나 조금 이렇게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왜냐면 솔직히 여러분 일주일에 두 편도 이게 두 편도 힘들어요. 솔직히 일주일에 한 편도 <laughs> 일주일에 한 편도 되게 힘든 건데 일주일에 두 편을 하자, 세 편을 하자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와 이거 두 편도 한 편도 힘들 텐데 세 편을 하자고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했지. 두 편도 내가 봤을 때 약속 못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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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내뱉었으니까 지켜야죠.
<laughs> 너 약속 잘 지, 너, 너 잘해야 돼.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일주일에 한 편이 딱 맞거든. 내가 봤을 때 현재 우리의 현재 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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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쵸. 형도 본업 있고 나도 본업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욕심인 거죠. 이왕 할 거. 이왕 할 거 좀 빡세게 제대로 하자.
아, 그렇지. 아무튼 여러분들께는 요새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자동차 방송들이 뭐 재미없다 안 재미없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안 봐요.
이제 제 욕심이니까.
솔직히 그냥 보냐?
재미, 재미보다는 흥미가 없어서, 흥미가 안 생겨서.
그러니까 안 보는 거야 그냥. 아, 저도 잘 안 봐요 솔직히.
음.
그냥 전혀 다른 거를 유튜브로 보는 거죠. 그리고 보게 되면은 자동차 방- 자동차 관련된 거 보면 해외 거를 보죠 유튜브를.
음. 저는 미국이랑 영국 거 많이 봐요.
이, 이 친구도 예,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둘이 얘기하다가 그러면 형 우리가 좀 볼만한 거를 아예 그냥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진짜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예, 볼만한 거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아, 진짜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예.
일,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둘 다 하다 보니까 어, 재밌어 이게. 그러니까 이, 이, 이 영상 촬영을 하는 것 자체가 재밌더라고 둘이. 그래서 음. 아마 보시는 분들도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우리 기준이 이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도 우리가 개고생해야 여러분들도 <laughs> 재미도 있을 거고.
우리가 재밌어야 남들도 재밌다. 딱 이거니까. <laughs> 일단은 오늘 깜톡은 여러분들이 연휴 기간 동안 정말 많이 느꼈을 것 같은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laughs> 어, 어, 공감될 만한 것들.
어.
지금 이 연휴 기간 중에 지금도 이렇게 차가 막히는 이 시간 중에 들으면은 진짜 공감할 만한. 일단 고속도로 일 차로 정속주행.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
하, 진짜 나 할 말 많아 그거는.
어. 그러니까 그거 하고 첫 번째 그거 하고 도대체 티비 방송에서도 나오는 우회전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우회전을 어, 우회전은 우회전을 차를 서야 돼, 가야 돼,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제일 헷갈리는 거야 그게.
우회전에서 사람들이 다 바보가 돼. 우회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약간 이런 거. 그래서 아무튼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또 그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뭐 다른 것들 있으면 또 의견도 좀 같이 나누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네.
형은 뭐 운전하면서 뭐 그, 그런 상황 겪어본 적 있어요?
나는
저는 일 차로 정속주행을 솔직히 난 지금도 이해를 못했거든요.
어, 어, 어,
일 차로 추월차로에 대해서.
어,
추월차로를 이거를 예를 들어서 고속도로가 보통 백에서 백십 킬로미터잖아요.
음.
그, 그 속도가, 규정 속도가.
보통 우리나라 고속도로 그렇지.
그러면 추월을 하려면 과속을 해야 되는데 그 추월하는 동안은 과속을 봐주는 거냐?
어,
그리고 추월을 하면 예를 들어서 아, 앞에 막 백 미터 간격으로 다섯 대가 있어.
어,
난 얘를 다 추월하고 싶어.
어,
그러면 얘네들 다 추월할 때 계속 백, 뭐 과속을 해서 가.
어.
그럼 그것도 일 차로 정속주행이잖아. 결론적으로.
뭐 그렇지.
과속을 하는 거지만. 그럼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 차로는 추월 차로잖아, 말 그대로. 일 추월 차로니까 다 빠져요.
응.
추월했으면은 비워놔야지 거기를.
그러니까 다섯 대 추월하고,
내가 추월했으면 나도 나도 비켜나와야지.
그러니까 다섯 대 추월하고 비켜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한 대 추월하고 비켜줬다가 한 대 추월하고 또 비켜줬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추월하고 비켜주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내가 그 일 차로에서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지-,
비워놔야 되는 거라고. 일 차로는 비워놔야 되는 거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건 이거야.
어.
앞에 차가 있어요.
어.
앞에 차가 한 다섯 대가 있어.
이 차로에 일 차로에.
이 차로에.
어.
내가 추월을 얘를 하, 다섯 대를 다 하고 싶어.
어.
일 차로로 들어가서 다섯 대를 다 추월했어요.
어.
그럼 그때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다섯 대가 막 이렇게 막 열차처럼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막 뭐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간격으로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들어와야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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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한 대 추월하고 다시 들어왔다가 들어와야 되는 건지, 그거를 모르겠다는 거야.
어.
기준이 뭐냐 이거야.
그러니까 법이 뭐 법이 개판이라서 그래. 뭐 어쩔 수 없어. 과속을 해야지 뭐 그때는. 과속한 사람이 일단은 그거는 뭐 과속한 사람이 알아서 뭐 과속으로 찍, 찍히든지 말든지 뭐.
아니 그러면은 오케이. 그럼 과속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 차로에서 이 차로, 삼 차로, 사 차로에서 뭐 다들 정속주행 하-, 해. 뭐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막 이렇게 정속주행을 해요. 그러면 내가 얘를 추월을 하려면 어쨌든 간에 내가 얘보다 속도가 빨라야 추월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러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백 킬로미터로 이 차선에 가고 있는데 내가 추월하려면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는 가줘야 여유롭게 얘를 <coughs> 추월을 해서 이렇게 다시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겠지.
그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백삼십 킬로미터로 가는 거 어쨌든 과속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그 추월하는 그 법에 이게 명시가 안 되어 있어요? 내가 몇 킬로로 정도
없어. 그냥 그 과속은 과속인 거지 뭐. 삼십 킬로미터. 근데 그거는 있지. 뭐, 뭐 아니 그런 건 있잖아.
뭐 그런 것도 안 정해주고 무슨 추월차로야.
거기서 뭐 몇 킬로 이상 과속 시 벌점 몇 점, 몇 킬로 이상 과속 시 벌점 몇 점, 몇 킬로 이상 그 이상 있잖아.
어.
벌, 그 법, 법, 법으로 정해져 있잖아.
어.
근데 어쨌든 내가 얘기했잖아. 근데 걸리지 않으면 다 없는 거야. 그러니까 법이 그지 같은 법을 만들어 놔가지고 그런 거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법이네, 아무리 생각할수록.
어, 이해가 안 되지.
아니 솔직히 추월차로 일 차로, 일 차로가 추월차로로 지정이 돼서 비켜줘야 되는 것만이라도 지켜지면 좋겠어, 나는 솔직히.
음. 그러니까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일 차로가 추월차로라는 거 플러스 우리나라 사람들 가장 큰 문제는 뒤에서 차가 빠른 차가 뒤에 붙으면 안 비켜줘.
다른 건 모르겠어.
그리고 거기다 쌍라이트 켜잖아? 그러면 열을 받아야 해. 갑자기 기분이 나빠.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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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쌍라이트를 킨데
쌍라이트를 되게 공격으로 의식하더라고.
쌍라이트를 켜고 크락션을 누르는 순간 순간 열이 게이지 분노 게이지가 쫙 올라오면서 풀 브레이크를 딱 때리면서 <laughs> 너 이 새끼 죽어봐라.
아, 나 갑자기 이거 생각난다.
<laughs>
영국에서는요, 형, 쌍라이트가 양보의 표시예요.
어, 어, 어,
왜냐면 영국 도로에 어떤 게 있냐면 이 차선이에요.
어,
근데 갑자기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이걸 일 차선으로 모아요. 양방향, 이렇게 양방향이거든요. 이 차선, 일 차선 양방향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한 차선 이렇게 만나게끔 해놨어.
음.
그래서 무조건 정지를 해놓고 한 차가 지나가면 그 다음에 내가 지나갈 수 있어요.
이제 고맙다는 인사로 이게 해주는 거구나 이렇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먼저 지나가라는 뜻으로 쌍라이트를 해.
어. 아, 네가 먼저 가. 어, 어,
예. 내가 섰으니까 서로 딱 이렇게 선상에서 아, 내가 기다릴게 라는 식으로 쌍라이트를 두 번 깜빡깜빡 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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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가 먼저 와 이거.
어, 내가 그걸 한국에서 이렇게 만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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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선
내가 깜빡깜빡 해서 오라고. 근데 얘도 깜빡깜빡 하는 거야.
어,
그래갖고 뭐지, 나보고 오란 얘기인가? 그래갖고 내가 갔어.
어, 어.
그랬더니 얘도 와. 만났어. 어쩌라는 거냐고 <laughs> 내려갖고, 아니 쌍라이트 켜셨잖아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왜 밀고 들어오세요? 이러니까 그쪽에 먼저 쌍라이트 날렸잖아요. 이러면서 겁나 싸웠거든. 나 그런 적이 있어 진짜. 이게 쌍라이트면 공격을 알더라고 우리나라는.
한국 사람들은 공격이지. 그러니까 이게 빠른 차들한테 이제 경고를 주는 이제 메시지, 어, 비켜달라, 이게 비켜달라의 사인인데,
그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 쌍라이트 보는 순간 이 새끼가 <laughs> 약간 이런 이런 심보잖아.
어, 바로 바로 분노 분노 게이지가 바로 올라오는 올라오는 거야. 그걸 보는 순간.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인식이 좀 바뀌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쌍라이트에 대한 인식도.
어. 그러니까 뒤에 뒷차가 오면 그냥 비켜주면 돼요. 마음 편하게 비켜줘. 빨리 가라. 너 먼저 가라. 이렇게 비켜주면 되잖아. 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게 제가 일 차로 정속주행차들을 저는 뒤에서 가면서 한 백 미터 전부터 쌍라이트를 한 번씩 이렇게 날려줘요. 나 뒤에서 오고 있다. 분명히 봤을 거거든?
음.
진짜 장님이 아니고서야 봤을 거예요. 요즘 엘이디 라이트로 엄청 밝잖아요.
어.
낮에도 밝잖아. 근데도 안 비켜.
일부러 안 비켜주는 거야.
그니까 괘씸해 보면.
일, 일부러 안 비켜주는 거야, 그거. 일부러 안 하는 거지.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이게 법도 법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그 운전에 대한 인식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그러려면 내가 봤을 때 운전면허 시험이 진짜 졸라 빡세져야 돼.
맞지.
우리나라 운전시험, 운전면허 시험 너무 쉬워요. 나 면허, 영국에서 면허 딸 때 세 번 떨어졌어요. 진짜 너무 어려워. 물론 내가 그때 당시에 영어를 좀 못했던 것도 있지만, 내 영어가 좀 부족했고 내 운전 실력이 부족했던 것도 있겠지만 진짜 너무 어려워요. 엄청 까-, 진짜 깐깐하게 봐요, 시험 자체를. 그리고 이게 보면은 항상 느끼는 게 이게 법규가 정확하게 딱 정해져서 뉴스에 딱 나와서 지-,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딱 집어서 정확하게 이게 발표가 난 거가, 난 거라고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항상. 이 법규가 바뀔 때마다. 전 솔직히 이거 법규 바뀔 때마다 인스타그램으로 알아요. 그리고 저는 아직도 이게 이해가 잘 안 가거든요.
너무 많아.
그 우회전 새로 법, 새로 생긴 법?
어.
이게 하도 왔다, 바, 계속 바뀌더라고.
그 우회전 법은 우회전 법은 내가 그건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
아니, 우회전법은 그래도 뭔가 느낌상 딱 맨 처음에 발표를 들었을 때 하, 말 같지 않은 소리 한다.
어.
이 생각, 이 생각은 들었지만 그래도 보여지는 거는 아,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뭔가 생각을 한 것 같기는 하다. 근데 기준이 너무 바뀌니까 모르겠어요.
모호하다. 네가 알고 있는 우회전 법은 뭐야?
내가 알고 있는 우회전법은 이제 보통 우회전을, 우리가 우회전할 때가 직진이잖아요.
어. 뭐 그렇지.
근데 이게 직진일 때 그럼 이쪽 우회전할 때 여기 교, 횡단보도가 불이 들어오잖아.
응.
그럼 그때는 건너면 안 된다. 횡단보도가 다 끝나고 건너야 돼. 출발할 수, 넘어갈 수 있다.
그게 알고 있는 법이야?
그게 내가 알고 있는 법이야.
원래는 어떻게 했는데?
원래는 그냥 사람 없으면 갔죠.
불이 들어왔을 때?
어, 나 횡단보도 불이 들어와도 난 사람 없으면 갔지.
지금도 돼.
뉴스에선 안 된다고 나왔었는데?
돼. 그런데 내가 지금 얘기를 짚어주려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도 잘 아셔야 되는 게 이 가장 첫 번째 문제가 뉴스도 문제야. 뉴스에서도 법을 잘못 가르쳐줘. 경찰도 문제야.
아, 그래요? 아, 경찰도 법 모르는 사람 많더만.
경찰도 법을 잘 몰라. 뉴스에 그렇게 나왔어.
어.
그렇게 하는 게 아- 법의 법의 문구는 어떻게 됐냐면 그 개정된 전 법과 개정된 이후의 법은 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
어.
그냥 단지 뭐냐면 어 일시 정지를 해야 된다와 일시 정지를 하지 않아야 된다 정도의 문구가 정확하게 바뀐 거야. 그 전에도 일시 정지를 했어야 되는데 뭐 그렇게까지 단속을 하지 않았던 건데 이제는 확실하게 일시 정지를 해야 된다 정도가 문구가 바뀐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정확하게 이거네요. 우회전 하기 전에 일시정지 한번 하고 확인하고 그러고 가라.
어.
법, 그 신호가 어떻게 됐든 간에.
어.
우회전하기 전 눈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먼저 일 번, 그리고 우회전하면서 만나게 되는 횡단보도를 이 번으로 부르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입니다. 전방 차량 신호등이 빨간색인 경우 우회전 차량은 일 번 횡단보도를 지나기 전 여기 보시는 정지선에 맞춰서 반드시 일시 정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횡단보도를 잘 살펴봐야 하는데요. 보행자가 완전히 건넜다면 서행해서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헷갈리는 경우입니다. 전방 차량 신호등이 녹색일 경우인데요. 이때는 적색인 일 번 횡단보도를 지나서 이 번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등을 봐야 합니다. 이 번 횡단보도 신호등이 녹색이라면 우선 일시정지한 뒤 보행자가 건너간 다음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이 번 횡단보도 신호는 켜졌지만 보행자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행자가 아예 없거나 완전히 건너갔다면 서해, 서행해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회전 전용 신호등이 설치돼 있는 경우입니다. 가장 간단하죠. 녹색 화살 표시가 있을 때만 우회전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는 제대로 기억해야 할 우회전 통행법. 일단 멈춤, 서행 운전을 통해서 안전한 교통 문화가 정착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게 그게 일단 법이고 그 다음에 우회전을 하려고 그러는데 횡단보도가 사람들이 건너고 있네.
아,
근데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데 파란불이야 아직. 사람들은 다 건넜어. 그 원래는 기존에 갔잖아.
음,
근데 지금도 가도는 돼. 가도 되는데 만약에 사람이 여기서 가려는 시늉을 해. 저쪽에서 오려는 사람이 보여. 그럼 가면 안 돼. 되게 애매하지.
어. 근데 뭐 독수리야? 뭐 이렇게 다 이렇게 계속 봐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상황을 보면서 서행해서 가도 돼.
<laughs> 어,
근데 사람이 지나가 멈춰야 돼.
그러니까 결론,
근데 어, 결론은 뭐 가도 되는 건데 정말 서행해서 가도 되는데 사람이 오- 뭔가 지나간 듯 하면 딱 서야 돼.
음,
서야 되는데 경찰도 뉴스 보면은 경찰이 이게 천천히 서행하고 가는데 잡아. 그거 잡으면 안 돼. 단속 뭐 걸리셨습니다. 우회전 하셨습니다. 그거 잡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회전을 하고 어? 내가 뭘 잘못했지?
음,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야. 뉴스 보고 아 저게 맞는 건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서야 되는 건가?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한 법은 우회전을 해도 돼. 그러니까 횡단보도 중에 해도 되는데 정확한 거는 사람이 건너려는 행동이 보이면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음.
천천히 서행해서 가도 되는 거야. 어.
그러면 딱 신호 상관없이 사람 있냐 없냐로만 판단하면 되겠네.
그렇지. 그 대신에 첫 번째 꼭 지켜야 될 의무 중에 하나는 일시정지.
일시정지. 음,
일단 우선 우회전을 하기 전에 신호 왔으면 일단 먼저 일단 우선 정지.
음,
그게 빨간불이던 파란불이던 일단 우선 정지 이후에 동작을 취해라 이거지.
음,
어, 한번 멈췄다 가라 이거야.
음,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이 우회전법은 이건데 경찰이랑 뉴스에서 이걸 다 조져놨어.
음,
그 사람들 더 헷갈리는 거지.
음.
무슨 말인지 여러분도 지금 이해되셨죠 지금? 예.
아, 이해됐어요, 저는.
어, 이해됐지? 어, 이해하셨을 거야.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이거 말도 안 되는.
난 이게 진짜 헷갈렸거든, 아직도 지금까지.
어, 이게 지금 잘못된 게 전해졌어 진짜로. 잘못 너무 잘못 전해진 거지.
음, 이게 법, 법이 좀 바뀌어야 될 게, 바뀌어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도로교통법규가 너무 여러 나라들 법규를 가져가서 짬뽕 시켜가지고 만든 거라서 미국 거 가져오고 독일 거 가져오고 막 그렇게 합쳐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한국 도로 상황에 맞는, 한국 도로의 여건에 맞는, 한국 환경에 맞는 법이 필요하다고 봐.
음,
왜냐면 이 얘기는 결과적으로 한국, 한국에만 있는 시스템 중에 하나가 경부고속도로에 버스 전용 차선 있는 거, 그런 것도 일단 한국 시스템 중에 하나고, 서울 시내 한복판에 버스 전용차로 다니는 거 있고, 뭐 그런 것들이 한국, 한국 스타일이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잘 계산해가지고 한국 시스템에 맞춰가지고 좀 해야 된다고 봐. 어,
아니 왜냐면 솔직히 우리나라 도로는 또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잘 돼 있지.
어, 솔직히 도로 노, 도로 포장 상태 이런 거 말고 도로가 여기저기 이어지고 가고 이렇게 뻗쳐져 있는 그런 인프라가 중간중간에 휴게소도 그렇고 그런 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잘 돼 있지.
다른 나라랑 비교해서.
어, 맞아. 어.
근데 그거를 제대로 활용을 못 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 진짜 제일 시급한 문제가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건 모르겠고, 첫 번째가 정확한 법을 정확한 루트를 통해서 국민들한테 알리는 거.
그것도 중요하지.
어, 이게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 왜냐면 솔직히 나도 관심 있어서 찾아보지만은 나도 모르겠는 게 많아. 뭐가 맞는 건지. 그리고 너무 카더라의 식의 그런 알려지는 게 너무, 특히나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카더라는 식으로 알려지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일단 그거를 일단 정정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가 진짜 우리나라 교-, 도로 환경에 맞는 법으로 좀 개정을 하는 거.
음.
그리고 세 번째가 운전면허. 진짜 이 세 가지는 꼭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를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도로교통법규에서 조금 답답하다고 느꼈거나 아 이런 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좀 한번 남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분들이 나 어떻게 생각해 난 너무 궁금하거든.
그러니까 많은 의견들이 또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또 그 의견들로 이야기가 많이 퍼져야지 우리 이야기들이 퍼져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생각이 많아지고 좋아지지 않을까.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국민들의 수준이 올라가야 법이 바뀌고 하니까. 솔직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도 인식이.
그러니까 이러다가 점점 저기 정치 얘기하겠어 이제.
어. <laughs> 아, <laughs> 나는 정치는 안 맞아. 네, 어쨌든 오늘 저희 뭐 그냥 연휴 관련돼서 아마 고속도로에서 답답함을 많이 느끼셨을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좀 이런 주제로 저희가 좀 오늘 얘기를 해봤는데, 다음, 다음 주 깜톡에서는 저희가 또 다른 자동차 재미난 얘기로 또 찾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매주 목요일 날 업로드되는 저희 프로젝트 시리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매주 저희 깜톡 에피소드는 블랙브라이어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익스트림 스포츠 백. 예, 제 헬멧이 항상 들어가 있고요. 예, 굉장히 일단 스포츠맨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간지가 일단 와방나. <laughs> 자, 멀리서 멀리서 예, 뭐 이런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재질도 굉장히 좋고요. 되게 터프해서 뭐 이렇게 익스트림 스포츠백용으로 쓰기에 너무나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헬멧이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구성도, 가방에 대한 구성도 정말 생각해서 만들어져 있고 쓰기 정말 편하거든요. 블랙브라이어 홈페이지 한 번씩 들어가셔서 제품들 확인해 보시고, 나중에 저희가 조금 더 이게 활성화가 되고 좀 커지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할인을 할 수 있는 그런 혜택도 저희가 한번 가져올 수 있으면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뭔가 얘기를 좀 해서 블랙브라이어 팀장님한테 얘기해서 이제 <laughs> 추첨을 통해서 뭔가 드릴 수 있는 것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반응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댓글을 좀 잘 써주셔야, 아마 이거 분명히 댓글 블랙브라이어 팀장님이 볼 거거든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댓글 많이 써주셔야 네, 이런 거 협찬 진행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에피소드 여기까지고요. 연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